Serum 투에 있는 Spectral synthesizer, 특히 어, Spectral Sound Generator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. 어, 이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많은 oscillator가 섞여 있는 그런 사운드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어, 몇 개의 샘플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신디사이저 합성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하겠습니다. Spectral이 뭐냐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스펙트럼 분석, 흔히 알고 있는 에프에프티 분석 창이 있는데 그 에프에프티 분석 창을 일종의 어, 신디사이저로 활용해 보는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위치에 마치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 그 그림의 한 부분을 잡아다가 그 부분을 가지고 이제 신디사이저로 활용해 보는 걸 바로 spectral synthesizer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Serum 투에서는 이 spectral 기능이 새로 추가되어서 이제 누구나 이 스펙트럼 기능을 어, 사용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. 자, 우선 먼저 마찬가지로 이거를 선택하실 때 이 spectral로 들어가시면 되겠죠. 여기서 spectral 들어가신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거는 어, sound generator이지만은 어떤 사인파나 물론 사인파, saw파도 쓸 수 있긴 하지만요. 여기서 일종의 샘플 같은 걸 하나 불러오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다양한 어, 이런 뭐 wavetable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뭐 기본 팩토리 샘플들이 있을 거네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지고 한번 이렇게 시도를 해보는 거죠. 어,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한번 뭐 여러 개 한번 기본적인 샘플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걸 쓸 수도 있고요. 뭐 다른 것도 몇 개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베이스 슬랩 이런 느낌이죠. 자, 이런 사운드를 가지고 이제 한번 우리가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거죠. 어, 이걸 좀 더 우리가 확대해서 보면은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펙트럼 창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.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, 다양한 이렇게 배음별로 이렇게 된 부분이 보이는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을 선택을 해보는 겁니다. 내가 어디를 쓸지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 부분만 이렇게 쓰는 거죠. 자, 이렇게 보면 이거는 마치 이거 granular랑 뭐 별 차이가 없지 않냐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부분 부분을 자르는 거니까요. 근데 이 spectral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고배음, 저배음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마치 어, 크롭을 하듯이 사진을 크롭하듯이 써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런 사운드가 이제 우리가 약간 좀 narrow한 그런 어, 주파수 대역을 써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한번 소리를 합성을 해보는 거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또 어떻게 해보냐면요. 이거를 이제 어, 어떤 loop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forward loop 이거, 이거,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전체 이 부분이 loop이 됩니다. 한번 들어보면요. 자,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 이 부분을 이렇게 스무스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loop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X phase를 이용해 보는 거죠. 그러면 딱 들어도 아, 부드럽게 소리가 잘 이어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한번 연주를 해보면 자, 이런 식으로 약간 소리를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거를 어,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이거를 좀 더 우리가 tonal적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이 부분에다가 한번 어, 다양한 거를 또 이제 시도해 볼 수 있는 건데, 제가 주로 쓰는 방법은 이거를 이렇게 forward loop이 아니라 매뉴얼로 이제 사용을 해서 한 특정 부분만 딱 가져 쓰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어디를 쓸지를 결정을 해보는 겁니다. 제가 마음에 드는 한 부분을 선택을 해서 가보는 거죠. 자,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그 스펙트럼 어, 이 창에서 한 부분을 쓰게 되고, 그 다음에 더 많은 배음과 더 low, low harmonics를 얻기 위해서 이 마치 사 분음표와 이 분음표와 같은 이 부분을 이용해서 필요한 부분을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서 뭐가 있냐면 오른쪽 클릭하게 되면 이걸 좀 더 부드럽게 하게 스무스라는 걸 하게 되면 마치 이렇게 이게 필터의 스쿱처럼 이런 모양으로도 소리를 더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뿐만 아니라 post warp로 해가지고 좀 더 풍성한 그런 사운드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의 어떤 그, 어, 내가 원하는 그런 사운드를 그 디자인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요. 이제 재밌는 방법이 이 spectral synthesizer에는 이 나름대로의 필터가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 필터를 약간 들어가서 보시면은 어 이거 봤을 때 이게 무슨 필터냐라는 생각할 수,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직접 만들어 보는 그런 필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원하시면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새로운 이렇게 또 이게 나오게 되죠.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필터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겁니다. 굉장히 어떤 그, 어, 다양성을 위한, 어, 그런 게 되겠죠. 자, 그럼 이런 필터가 형성이 되고 이거를 얼만큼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여기 있는 이 spectral 창의 색깔이 바뀌죠. 그리고 이 컷을 이용을 해서 이 필터를 어떤 방식으로 쓸지 이렇게 이제 우리가 소리를 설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envelope라든지 엘에프오를 걸면 또 나름대로의 또 괜찮은, 어, 그런 소리 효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. 어, 물론 이거 같은 경우는 다양한 프리셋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원하시는 뭐 다양한 프리셋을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죠. 이렇게 comb filter 같은 효과도 될 수 있고요. 여기서 원하는 그런 스펙트럼을 보시고 특정 부분을 또 이걸 강조를 해볼 수도 있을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또 올리거나 줄일 수도 있겠죠. 이렇게도 가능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게, 어, 이런 것도 있고요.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필터를 결정하게 되면은 그 다음으로도 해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요.
Unison 관련 select를 선택한 다음에 어, unison 개수를 좀 올려볼까요? 자, 개수를 한, 한 다섯 개 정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detune의 양을 적당히 설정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변화가 줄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제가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. 그럼 뭘 하고 싶은 거냐면은 이 부분에다가 이제 엘에프오를 한번 넣어보고 싶은 겁니다. 그래서 cutoff frequency를 여기다 이제 적용, 컷, 컷, 컷에다가, cutoff에다가 이걸 이렇게 적용해 보는 거죠. 자, 그럼 지금 굉장히 빠르니까 이거를 좀 느리게 천천히 적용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. 아니면 이걸 한 방향으로 하고 싶으시면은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, 좀 부드러운 ramp up을 원하면은 이렇게도 해볼 수 있겠죠. 하게 되고, 여기서 만약에 다른 방법을 하고 싶으시면 이 부분에다가 우리가 이거를 케이오스로 바꿔서 여기에 대한 스피드를 더 빨리 해볼 수 있는 거죠. 자, 이렇게 이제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믹스도 마찬가지죠. 얼만큼 쓸지를 결정해 볼 수 있게 된 다음에 그 다음 방법으로 뭘 쓸 수 있냐면요. 이 부분에다가 이제 warping을 이용했는데 이때 warping을 spectral 관련 warping을 좀 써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자, 이 harmonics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다양한 하모니 이런 변조 방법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화음을 한번 연주, 연주해 볼까요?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이제 FX 같은 효과를 이제 내볼 수도 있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그런 어, 변조 방식도 가능한데 여기서 뭐 해보면은 뭐 distortion 같은 것도 우리가 많이 쓸 수 있잖아요. 뭐 tube distortion 같은 걸 써보면은 이렇게 다른 harmonics, hard clip, dot 같은 거 이런 distortion을 이용해서 해볼 수도 있겠죠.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원하시면 이제 에프엠 변조 같은 걸 이용해 볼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어 예전에 보여드린 대로 에프엠 변조를 쓰고 싶다. 그러면 여기서 들어간 다음에 기본적인 사인 파형으로 우리가 하나 선택을 해주고 여기서 얘를 이제 얘는 이제 어 modulator가 되니까요. 이런 식으로 바꾸게 되면은 나름대로 굉장히 재밌는 어 그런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. 어 이렇게 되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사운드를 좀 더 만들어 볼 수 있고, 주로 이제 spectral 같은 경우는 이제 어 bowed instrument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그 현악기 같은 사운드를 많이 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그 이 envelope 그래프 역시도 어 뭘로 해보냐면요. 어 일반적인 이렇게 어 우리가 써볼 수 있는 거죠. 뭐 string 사운드를 만들기 위한 그런 envelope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string 사운드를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에도 이제 같은 방법으로 어 이 sustain을 최대로 놓고 그리고 여기서 release를 좀 길게 하면 뭐 일 초 정도요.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scoop을 부드럽게 하면 나름대로 이제 이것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사운드를 만들어 볼 수 있게 된 게 바로 이 Spectral Synth가 되겠죠. 어, 굉장히 이런 그 쿨한 신디사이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마치 이거 같은 경우는 하나의 파형에서 마치 어, 내가 이렇게 뭐 고고학자가 돼서 어떤 그 발굴을 하듯이 소리의 일부분을 발굴을 해가지고 쓰는 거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재미, 재미있는 사운드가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여기서 이 하나의 조그마한 하나의 그 어, 사인 주파수라고 할 수도 있고 여러 개 조합이랄 수 있는 여러 개 이런 것들을 골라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 보는 게 바로 이런 이런 어, Spectral Synth가 되겠습니다. 뭐 생각보다 이렇게 복잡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여러분들 한번 이거 사, 사용해 보시는 게 직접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걸 통해서 굉장히 어, 아주 그 나름대로 흔히 말하는 약간 delirious한 그런 사운드를 좀 만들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은 어, 모두 여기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람까지 이제 설정해 주시면은 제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